요것도 문제를 읽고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알루미늄 캔을 만드는 어느 공장에서 생산량의 75%를 수거하고 그중 80%가 재활용된다. 자, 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알루미늄 캔이 10톤으로 이와 같이 재활용 과정을 반복할 때 재활용되는 알루미늄 캔의 무게는 얼마나 되느냐. 자, 요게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도 첫 번째 항하고 두 번째 항을 좀 찾도록 할게요. 자, 최초에 생산된 양이 몇 톤이냐면 10톤이야, 10톤. 자, 근데 이게 이제 그지? 생산됐어. 그리고 이제 사용하고, 응? 자, 몇 퍼센트가 다시 수거가 되는 거야? 75%가 다시 수거를 된대요. 자, 그럼 이 중에서 수거가 되는 거죠. 얼마? 75%. 75%는 이제 분수로 하면 100분의 75니까, 자, 계산하면 얼마야? 4분의 3이죠. 그러니까 4분의 3이 수거가 돼. 근데 수거되는 게 다시 재활용되는 거 아니지. 그 수거된 거에 몇 프로가? 또 80%가 재활용되는 거니까 80%니까 뭐야? 그죠? 100분의 80이어서 얼마가 되죠? 5분의 4가 되겠나? 그치? 그럼 이 중에 5분의 4. 자, 요걸 한 게 이제 몇 번째 항이냐면 얘가 첫 번째 항이죠. 얘가 재활용되는 첫 번째 양이 되는 거지. 자, 요 약분해서 응? 10 곱하기 5분의 3. 자, 일단 여기까지만 그냥 쓸게요. 응? 자, 그러면 이게 또, 요 첫 번째 쓰였던 게, 자, 마찬가지로 이만큼이 재활용됐지만, 얘가 다시 또 수거될 거 아니야. 10 곱하기 5분의 3. 여기 첫 번째 항이죠. 이게 다시 수거돼. 몇 프로? 그치? 4분의 3만큼 수거되고, 그 다음 이 중에 또 뭐가 재생산돼? 5분의 4만큼이 다시 재생산되니까 5분의 3을 곱한 것 같아서 10 곱하기 5분의 3이 뭐다? 그치? 제곱이 되는 거죠. 자, 이런 게 계속 뭐 될 거다? 그치? 반복될 것이다. 라는 게 요 문제예요. 응? 그러니까 최초에 10톤이 생산됐지만 재수거, 재생산 해서 요만큼이, 그죠? 그지? 재활용된 거고, 그 재활용된 것 중에서 또 수거와, 그지? 재활용 그 비율을 이용해서 또 이만큼이 또 재활용된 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요게 초항이고 요게 두 번째 항이니까 당연히 공비는 뭐가 될 거야? 그치? 5분의 3이 공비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수량 총 재활용되는 총 무게는 1- 공비분의, 자, 초항. 요게 초항이 되겠죠. 자, 분자분모에 그냥 5를 곱합시다. 자, 5 빼기 3분의, 그죠? 5 곱하면 30이 되겠지? 자, 그래서 2분의 30이니까 얼마? 그치? 15kg이 정답이 되겠지. 아, 15톤이죠. 톤 단위는. 15톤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해 가지?